구별된 삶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야훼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레위기의 주제를 한마디로 뭐라고 얘기하냐? 거룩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계속 반복해서 이 말씀을 하세요. 내가 거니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목적이 뭐냐? 너희를 거룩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출애굽의 이스라엘 민족이 나와서 성막이 완성된 다음에 레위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 다 거룩에 관련된 말씀이잖아요. 제사에 관련된, 거룩해지는 제사에 관련된 말씀, 그 다음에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떤 것은 먹어야 되고 어떤 것은 먹지 말아야 되고 하는 거룩한 모습, 그 다음에 또 너희가 실생활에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너희가 거룩하게 살 것인가에 대한 얘기가 바로 레위기 전체 주제를 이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세상에서 이제 출애굽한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지요. 출애굽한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뭐냐? 거룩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면 바울의 로마서에서부터 시작되는 바울 서신이나 또는 그 밖에 모든 사도들의 서신을 보면 대부분 앞 내용은 다 교리로 채워져 있잖아요. 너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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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구원받았다라는 교리로 채워져 있는 반면에 뒷부분은 이제 그 거룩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거죠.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이제는 옛날처럼 살지 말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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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으로 살아라. 너희가 이런 일을 저지르면서 살면 안 된다라고 계속해서 훈계하고 가르치고, 그 가르친 거 훈계와 가르침의 주된 내용이 뭐냐? 거룩이죠, 거룩. 거룩이라는 말을 우리가 찾아보면 구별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반복해서 얘기하는 게 좀 다르게 살아라. 다르게 말하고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하고 그렇게 살아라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구원받아서 뭐합니까? 천국 갑니다. 아, 그거는 우리 개인적인 얘기고요. 성경이 우리를 구원한 목적은요, 천국이 아니라 뭐예요? 거룩이에요, 거룩. 구별된 삶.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 너희는 소금이다, 너희는 빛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야, 구원받았으니까 천국 가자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너희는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면서 세상 사람과 구별되게 살다가 그로 인해서 핍박을 받고 그로 인해 너희가 죽음을 맞이하면 정말 너희들이 살만한, 너희들이 그 거룩함을 가지고 살만한 나라가 있다. 거기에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죽음도 없고 질병도 없고 가난도 없고 병도 없는 그런 곳이 있다고 말씀하셨지, 예수 믿고 죽으면 천국 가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삶의 가정이 있습니다. 그 삶의 가정을 성경은 거룩, 구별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라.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기꺼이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거룩은 뭐냐? 바로 예수님이 사신 그 모습이 바로 거룩한 모습인 거죠. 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생각하고 이 땅에서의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반대하고 자기를 멸시하고 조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 바로 그것이 거룩한 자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죠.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요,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해줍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될 죄인임을 십자가는 우리에게 말해요. 십자가를 보면서 아, 참 예수님이 저기서 죽었다, 이것이 아니라 바울이 우리에게 얘기한 것처럼 그 십자가에서 우리가 죽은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될 죄인입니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는데요 라고 말하는 순간에 사람은 자기를 잘 모르는 거죠. 생각과 입술의 삶의 모습이 죄라는 거예요. 남에게 도둑질하지 않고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고 그런 것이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목적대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대로 살지 못한 것이 죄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깨달는 자리가 바로 십자가고, 그 십자가에서 우리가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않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새로 태어난 자가 이곳에 있다는 것, 내가 바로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요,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할지를 말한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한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는 뭐냐? 내가 죄인임을 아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 이제는 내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새로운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입술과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마귀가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옛사람을 자극해서 우리의 새 사람을 핍박하고 우리의 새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에 마귀가 예수, 예수님을 시험한 것처럼 마귀가 우리 옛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너 그렇게 살면 너 손해본다. 너 그렇게 보면 너 하나도 너한테 남는 게 없을 거야. 움켜잡아야 돼. 움켜져야 돼. 나눠주면 안 돼. 너를 위해 사, 살아야 돼. 세상의 중심은 너야. 라고 마귀가 옛사람을 통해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해방하고 우리를 어떻게 하든지 그 거룩한 삶에서 떨어뜨리려고 우리를 힘들게 할 때 우리는 십자가의 그 죽음과 예수의 부활을 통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옛사, 마귀가 옛사람을 통해 시험하는 모든 것에서 이겨서 마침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거룩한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우리가 십이 장 이 절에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데, 첫째는 뭐냐? 이 거룩한 삶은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는다는 건 뭐냐? 이 세대가 말하는 것에 귀 기울이고 이 세대가 말하는 것이 내 삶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내 세계관이 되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했대더라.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노아의 이야기는 이러하다. 그 당시에 노아만큼 올바르고 흠없는 사람이 없었다. 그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었다. 그 당시에 모든 사람이 타락했을 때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오직 노아를 주목했는데 노아가 사, 다른 사람과 다르게 사는 방식이 뭐였냐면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살았던 상관하지 않고 자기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노아가 그 시대의 사람과 달랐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노아를 그 홍수에서 구원한 원동력이었어요. 하나님이 노아를 주목하게 된 이유가 뭐냐? 그 시대의 풍조와 그 시대의 풍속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이와 같아야 되는 것이지. 오늘날 사람들은 이 코로나의 시대에, 이 역병의 시대에 자기 중심의 삶을 삽니다. 너무 화가 나 있고 답답하고 짜증나니까 누구 하나만 걸려라. 그래서 뭐 하나 걸리면 거기다 폭풍같이 그냥 욕설을 달고 댓글을 달고 죽일 듯이 다 막 달려듭니다. 자신의 스트레스와 자신의 억눌린 감정을 거기다 푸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지어 우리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럴 때일수록 바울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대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도 세상 사람과 똑같이 억눌린 사람이 되어서 작은 것에 분노하고 어떻게든 나의 이 감정을 진짜 보복적으로 풀려고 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땅의 사람들과 다르게 사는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뭐냐면 마음의 변화를 받는 삶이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거룩한 삶은 뭐냐? 마음의 변화를 받는 것이다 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정체성이 변한 사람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의 변화는 어디서 오는 거냐? 우리가 어떤 사람이인지를 아는 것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임을 알고, 내가 그의 보혈의 피로 인하여 깨끗함을 입고 그 부활에 참여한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기쁨과 소망과 사랑이 넘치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무언가 잘못되어 있다. 왜 우리 가운데 기쁨의 삶이, 소망의 삶이 없냐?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음이 새롭게 함을 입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의 변화. 아까 노아의 이야기를 읽지만 노아가 뭐예요? 그 노아가 항상 마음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 사람과 달랐다는 거예요. 마음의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생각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바뀌면 감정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내가 항상 기뻐하기로 작정한 사람이 되고 그러면 감정이 그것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죠. 우울증 환자가 우울증을 치료하는 첫 번째 단계는 문을 열고 밖에 나가는 거다. 그게 뭐예요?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맞으면서 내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면 내 우울증, 감정도 바뀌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주받은 사람이 축복받은 사람으로 변했다면 우리의 입술과 삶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며 무엇인가에 쫓기는 삶을 살까요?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마음의 변화를 받아 생각이 새로워지고 입술이 긍정적인 사람이 될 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셋째는요, 분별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이. 거룩한 사람은요, 분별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분별한다는 말이 바로 거룩하다는 말의 어원이에요. 그러므로 자신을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분별해야 되는데 뭘 분별해야 되냐? 말씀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있고 가야 할 곳에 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우리가 레위기를 보면 가야 할 자리, 가지 말아야 될 자리를 정해주잖아요. 네가 만져야 될 것과 만지지 못할 것을 정해주잖아요. 네가 가까이 해야 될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사람을 정해주잖아요. 믿는 사람은요, 바로 그 구별된 삶을 사는 거예요. 분별된 삶을 사는 거예요. 지혜가 뭐냐? 지혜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잠언이 얘기합니다. 그럼 지혜의 내용이 뭐냐? 지혜의 내용은 간단한 거예요. 분별하는 거예요. 있어야 될 자리, 있지 말아야 될 자리, 해야 될 말, 하지 말아야 될 말, 사야 될 물건, 사지 말아야 될 물건, 먹어야 될 음식, 먹지 말아야 될 음식, 입어야 될 옷, 입지 말아야 될 옷. 그런 하나하나가 무엇을 얘기합니까? 분별하는 거라는 거예요. 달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사는 자의 모습인 거죠. 성도 바울은 자신이 느낀 하나님의 모든 사랑으로 우리에게 충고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십시오.
첫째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말하는 것처럼 이 세대를 따라가지 말고, 둘째로 마음의 변화를 받은 그 변화받은 사람처럼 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분별하며 사는 그와 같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